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입니다. 구월 이십육일은 바로 이제 피임의 날이 되겠습니다. 음, 피임은 이제 임신을 피한다는 얘기인데, 사실 그 이제 이 뭐 생물학, 의학, 즉 이제 과학이 발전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은 이제 피임을 할 거, 할 것인가. 그, 그러니까 가임기의 여성이 이제 그, 그 성적인 그런 행위를 한다고 하더라도 임신이 되지 않게끔 하는 방법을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인간이. 그래서 이제 원치 않는 임신, 어, 그다음에 뭐 정말, 어, 지금은 저출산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지만, 이제 자녀를 갖지 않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이제 피임을 이제, 음, 그 이제 널리 이제 그 이제 보급한 거죠, 피임 방법을. 네, 이것이 물론 이제 인간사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는 그 뭐 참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데, 자, 어찌 됐든, 음, 그 어떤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임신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이 세계 피임의 날이 있는데, 그 세계 피임의 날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계 피임의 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약을 볼까요? 네, 성생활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피임, contraception이죠. 피임 방법을 알려서 원하지 않는 임신과 인공유산을 예방하도록 하기 위해 제정한 기념일로 매년 구월 이십육일이다. 네, 이게 이제 이천칠 년에 제정이 됐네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죠. 및 세계 여러 나라의 비정부기구 엔지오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의과학단체에서 이날을 기해 올바른 피임법을 알리고 사례를 수집하며 성교육과 홍보의 행사를 이제 펼치고 있다. 네, 이게 이제 요약인데 제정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제고하고 피임을 통해 원하지 않는 임신을 줄이며 이로 인한 인공유산, 낙태죠. 어, 인공유산을 예방하여 여성의 건강과 안전을 도모하려는 목적으로 제정이 되었다. 두 번째는 이날을 전후로 시행되는 성교육 프로그램은 미성년자를 포함한 청소년과 가임기 모든 여-, 성인을 대상으로 하며 이를 통해 올바른 피임 방법을 알려서 계획되지 않은 임신, 낙태, 성병의 확산을 예방하는 데 기여하는 그 것이 이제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그 피임의 날의 역사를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무렵부터 세계 인구 증가에 대한 우려와 무절제한 임신으로 인한 모성 보호의 필요성이 유엔 세계보건기구를 비롯한 여러 국제기구에서 제기되어 왔다. 의학과 보건의 발전에 따라 나라별로 많은 진전이 있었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억 명이 넘는 여성이 원하지 않는 임신을 피할 수 있는 올바른 피임법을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파악되면서 정책 입안자와 당사자들을 위한 정기적인 기념일이 제정이 요청이 되었다.
그래서 세계 피임의 날은 이천칠 년 구월 이십육일 이러한 추세에 따라 국제가족계획협회 열 곳에 의해서 시작되었으며 매년 구월 이십육일 관련 행사를 개최하고 있다. 해마다 국제비정부 기구와 의과학단체에서 아시아 등 저개발 국가와 청소년 피임에 대한 실태조사와 홍보를 통해 피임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얼추 한 칠, 팔 년 지났네요. 이천십오 년부터 세계 피임의 날 대사 프로젝트를 운영하여 각국에서 효과적인 사례 수집과 공유, 그 다음에 교육과 홍보의 기회를 갖도록 독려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관련 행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피임협회, 그 다음에 아시아 태평양 피임협의회, 국제소아청소년 부인과 연합 등이 주축이 되며 관련된 국제 비정부 기구 등이 참여하여 진행이 된다. 이런 그, 어, 협회나 연합, 협의회를 통해서 이제 관련 행사가 진행이 되는 거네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대한산부인과 학회가 주축이 되어 올바른 피임법에 대한 지식을 알리는 캠페인을 전개한다. 네, 우리나라는 이제 그렇게 캠페인을 하고 있네요. 네, 참 뭐 여기 이제 무거운 그 이제 짐을 지고 가는 그런 이제 부부가 있는데, 글쎄요, 뭐 밥그릇인지 밥솥인지 그 안에 이제 잔뜩 자녀를 태우고, 어, 아기를 업은 엄마가 이제 뒤에서 밀고 아빠가 앞에서 끌고 가고 있네요. 그 영어로 된 것을 보면 Plan your family before it's too late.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에, 가족 계획을 세워라. 이런 뜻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어, 위키백과 이 내용을 한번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계획, 그러니까 패밀리 플랜이죠. 어, 사실 이제 우리나라도 음, 육이오 사변 전쟁이 끝나고서 이제 어, 전쟁터에 나갔던 이제 젊은이들이 이제 전부 이제 고향으로 이제 돌아왔죠. 어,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해서 어, 이제 자녀를 출산을 하는데 그, 그 출산의 그 숫자, 출산 수가 엄청 늘어난 게 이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라고 보는 거죠. 물론 뭐 그 전이 뭐 적다라는 얘기는 아니고, 어, 그래서 어, 천구백오십오 년생부터 베이비 부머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아 제한이 어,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시작이 됐죠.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생까지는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가 인구 밀도로 봐서 세계 최고라고 이제 하는 말이 있어서 경제적으로는 정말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그 빈국이었기 때문에 어, 정말 아이 여럿 낳아갖고 우리가 쪽박을 차게 되면 어떡하냐 해서 이제 가족 계획을 실시한 겁니다.
그 가족계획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어, 가족계획은 가족의 행복을 위해 부부 등이 자녀를 출산한 계획을 세우는 일이다. 대한민국에서는 가족계획 사업은 가족의 건강과 가정복지 증진을 위하여 수태 조절에 관한 전문적인 의료 봉사, 계몽 또는 교육을 하는 사업으로 대한민국 모자보건법에서 정의하고 있다. 현대는 어떤 방향으로든 인구 문제의 해결을 위해 국가가 가정의 가족계획을 개입하는 가족계획 사업을 이제 실시하고 있다. 이게 이제 앞에서 그 본 그 그림을 이제 조금 확대를 해놓은 겁니다. 이 두 부부가 어, 밥그릇인지 솥단지인지 모르지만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태우고 뒤에 아이가 하나 있으니까 일곱의 자녀를 이제 출산을 했다라는 얘기네요. 사실 저희들이 어, 저희들 그만 하더라도 어, 뭐 보통 저희들은 진짜 사남매인데, 저는 사남매인데 보통 뭐 여섯, 뭐 일, 많은 진짜 집은 뭐 열 명도 넘고 뭐 그런 집이 그때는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어, 우리 세대부터는 이제 어, 뭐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뭐 나중에는 뭐 둘도 많다, 뭐 어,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부럽지 않다. 왜냐하면 아들을 하려고 자꾸 이제 그 이제 출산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 표도 나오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제 가족 계획이 이제 이렇게 이제 실시가 됐는데, 어, 여기 보면 이제 중국 이제 한자로도 돼 있네요. 예. 면 부담 곤란, 그다음에 홍콩 가정계획 지도회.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 그 그림이 아니고 중국 그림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중국은 그때 당시 인구가 팔억이니 뭐니 그랬는데 지금 이제 십삼억이 넘어가죠. 아마 더 늘어났을 거로 보이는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일본은 부자가 나와서 늙었, 부자가 된 이후에 늙었고, 한국은 부자가 되면서 늙었고, 어, 중국은 부자가 되기 전에 늙었다. 라는 <laughs> 말이 이제 있죠. 어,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어, 그 이제 고령화를 얘기를 한 거지만, 뭐 그게 이, 이 출산 문제하고도 뭐 이렇게 비례하는 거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만큼 이제 인구가 많았었기 때문에, 어, 더군다나 이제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이제 이 고령화 현상이 그냥 심해지는데, 어, 그렇게 인구를 줄이기 위해서 가족 계획을 하면서 이제 출산을 갖다 이제 뭐 출산율을 낮추려고 엄청 노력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어, 상황이 이상하게 됐죠. 이제 저출산 현상이 이제, 에, 고령화로 이제 옛날 같으면은 뭐 어른, 어, 한 명을 공, 공경하는데 모시는데 뭐 한 열 명, 스무 명의 젊은이들이 이제 이렇게 부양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구 구조였다면, 지금은, 어, 젊은이 한 명이, 어, 이제 노인 열 명을 부양해야 되는 그런 구조가 돼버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큰 사회 문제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가족 계획을 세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출산 문제가 이제 지금은 대두되고 있죠. 특히 이제 우리나라 그 여성의 그 합계 출산율 티에프알이라고 하죠. 이게 영 점 칠까지 떨어져 있나 그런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가면은 이제 한민족은 없어질 수가 있어요. 이 한반도에서 이렇게 한 삼백 년 정도만 지속이 되면은, 어, 한민족이 이제 없어진다 그러는데 아마 금년이 우리나라 인구의 이제 피크치 아닌가. 이제 내년부터는 인구가 줄어드는 상태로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그 이제 우려를 해봅니다. 그만큼 이제 인구를 조정하는 문제도 이제 중요한데, 어, 한때는 이제 그, 어, 이런, 어, 인구가 늘어나는 문제 때문에 이제 피임을 엄청 그 강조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피임을 제대로 이제 하지 못하면은 이제, 어, 자꾸 이제 출산을 해야 되고, 만일 또 낙태를 해야 된다라면 그것은 이제 윤리적인 문제가 대두되고, 그래서 이제 이게 사회 문제가 이제 됐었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어, 어, 출산율을 낮추는 방향으로 이제 구십 년대까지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오히려 출산율이 너무 낮아갖고 이게 또 이제 해결해야 될 사회 문제예요. 그래서 현재는 방향을 바뀌어서 출산을, 출산을 장려하는 방향으로 지금 실시가 되고 있다. 중국도 그 이제, 에, 마찬가지니까 중국 얘기는 굳이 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 피임의 날이라는 것이 이제 이렇게, 에, 지금, 어, 제정이 돼 있는데, 어, 글쎄요, 이게 이제 저출산 문제하고 또 이제 맞부딪히고, 그다음에, 어, 아이를 출산해서 또 양육하는데 양육비하고도 관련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도 굉장히 풀기가 어려운, 어, 사회 문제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피임의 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네, 이상과 같이 이 피임의 날에 대해서 우리가 대략적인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글쎄요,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은, 어, 그 오히려 저출산의 문제가 이제 더 심각한 시대가 됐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 그 세계 인구의 날에서 제가, 어, 말씀드렸던 그 멜더스 인구론 생각이 나네요. 어, 방송번호 이백삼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어, 세계 인구의 날 방송이 그런 거죠. 거기서, 어, 멜더스는 그런 얘기를 했죠. 어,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에, 그 이제 먹을거리, 식량은, 어, 산수급수적으로 일어난다, 어, 늘어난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어느, 어, 시점이 되면은 먹을 것이 없어갖고서 이제 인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먹을 건 없고, 어, 그 먹을 것이 결국은 부족하기 때문에 인간이 이제 아주 굉장히 어려운 지경에 빠지게 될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죠.
근데 좀 그때도 그런 말씀은 드렸습니다. 어, 멜더스가, 어, 이 인간이 과학이 발달해 갖고서, 어, 뭐 비료라든가 이런 거를, 어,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이제 그, 어, 그러니까 식량의 증산 그 속도, 그게 이제 엄청 그 이제 커지고 이제 또 높아졌다라는 그런 얘기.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오늘이 그 피임의 날인데, 피임하는 방법을 인간이 이제 결국은 개발을 해냈다. 그래서 결국은, 음, 어, 인구가 산수급수적으로 늘어난 건 사, 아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건 사실인데, 이제 그게 이제 마냥 그렇게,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고, 이제 세츄레이션이 이제 되다가 보면은 이제 출산율이 떨어져서 오히려 이제 저출산의 이제 문제가 이제 오히려 거꾸로 심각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됐습니다. 음, 글쎄요. 이제 저출산하니까 이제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그 출산율이 이제 문제가 되죠. 어, 우리나라 여성의 그 이제 TFR, 즉 그, 어, 그 가임기 여성의 그 이제 합계 출산율이죠. 어, 평생 임신이 가능한 시기 동안에 낳는 그 이제 그 어린 아이, 그, 어, 신생아의 그 이제 수, 그 비율이 지금 거의 영 점 칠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죠. 적어도 이 정도는 확보를 해야지, 이, 그 현 상태가 이제 유지가 이제, 어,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텐데, 왜냐하면 부부가 둘이고 자녀가 둘이면 현 상태가 유지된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개략적으로. 그것도 뭐 이 점 일인가 이인가 뭐 그 정도 출산을 해야지 이제 현상 유지가 된다고 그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음, 일도 아니고 영 점 칠까지 내려갔다는 게 문제예요, 우리나라가. 어, 사실 이거는 굉장히 그 이제 심각한 이제, 에, 그 알 수 없는 그런 미래를, 우리의 미래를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옛날에는 이제 자녀 수가 보통 다섯, 여섯 명은 기본이었고, 뭐 아주 많이 낳는 경우는 뭐 이제 열두 명까지 <laughs> 낳는 그런 가정도 이제 간혹 있었, 있었죠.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는 그랬습니다. 이제 자식을 낳아놓으면 다 먹을 걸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에, 지금같이 이렇게 애지중지하지 않아도, 물론 그때 애지중지 안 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어, 지금같이 그 양육에 진짜 그 비용을 크게 들이지 않고도, 어, 그러니까 이제 다들 그 건강하게 잘 자랐죠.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어, 뭐 그런 양적인 것보다 이제 질적인 거에 더 이제 부모들이 치중을 하기 때문에, 어, 환경이 이, 많이 달라진 것은 사실입니다. 뭐 어찌됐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에, 어, 출산율이 이제 그 이 밑으로 내려간다라는 거, 그것도 이제 아주 영 점 칠까지 내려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음, 어, 어떻게 보면 이것도 큰 재앙 중에 하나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이 문제를 잘 해결을 해야 될 텐데, 저는 뭐 늘 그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어, 일본이 한 이십 년 정도 우리보다 항상 그 앞서서, 어, 유사하게 사회 문제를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본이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해 나가는지를 우리가 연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글쎄요, 뭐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뭐 토착왜구 아니냐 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또 혹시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하지만 현실적으로 실학적으로 봤을 때 어, 일본의 경험은 우리한테 시사되는 바가 크다는 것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자, 어찌됐든 음, 뭐 인구의 날도 벌써 지나갔고 이제 피임의 날인데 정말 이 피임이라는 것이 물론 원치 않는 피임, 음, 그런 것은 정말 피해야 되겠죠. 그런데 원치 않는 임신, 그것은 피해야 되는데 어, 이게 정상적으로 그 인구가 유지가 되고 어, 우리의 그 어떤 생활 환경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어, 일정한 그 비율의 출산율을 우리가 이제 사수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에, 보는데 어, 그것이 과연 우리 사회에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지켜지고 전개될지 저도 그 결과는 참 궁금합니다. 하여튼 우리가 이 문제를 모두 어, 진짜 신경을 써서 연구하고 검토하고 그래서 뭔가 어, 정책적인 그 구현이 뒤따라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 음, 피임의 날에 대해서 김영로티비에서 알아봤습니다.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